이번에 내가 이기면 이 대 이잖아. 둘 다 먹자.
왜? 왜 그렇게 되는 거지, 차비야?
<laughs> 이 대 이니까 무승부니까 둘 다 먹는 거지.
차비 이종이라면서?
<laughs> 응.
이종은 일종을 이길 수가 없어.
너 일종이야?
당연하지. 나, 나 같은 경우 일종 조금 약간 어려움.
우리 이거 내기?
이거?
응.
한, 한번 한번 느낌 보고. <laughs> 오케이.
<laughs> Let's go!
뭐 걸래?
뭐 걸까? 뭐 걸까? 나는 불마왕, 너는...
할래? 차비 불마왕 볶음면, 나 불마왕 탕면.
그래, 좋아. 콜. 아, 멋사 봐준 다음에 이번에 좀 잘하는 거 아니야? 약간 느낌이 갑자기 확 오는데?
큰 거 온다.
아, 갑자기 쎄한데? 약간 숨, 숨긴 힘 다 드러낼 것 같아, 멋사.
일.
멋사가. 안녕히 계세요, 저거 봐! 어? 안 돼! 이런! 이씨! 그만해! 괴롭히지 마!
맛있다.
괴롭히지 마!
자, 천천히. 응, 못 맞추죠?
이씨. 안 돼! 안 돼! <laughs> 어? 아, 이거 뭐, 어?
아, 쉽다 쉬워.
<laughs> 어라?
아, 쉽다 쉬워.
어?
아, 게임 이렇게 하는 거지.
아니, 이거 맞나? 아니, 힘숨진이었네?
음. 어?
일부러서, 아이. 어, 이거 잘못하면 떨어지겠다.
어이씨!
어?
어!
안 돼!
<laughs> 먼저 가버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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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버리고.
안 돼!
거의 다 와버렸어.
아니, 멋사 일부러 못하는 척 했나봐.
무슨 소리야?
아니, 아니, 엄청 잘하는데?
무슨 소리야?
아니, 멋사 일부러 못하는 척 했나봐.
아, 씨.
완전 잘해.
아, 운이, 아, 운이 좋네, 이번 판.
어, 이상하다. 아니, 아까 이 정도 아니었는데? 약간, 어, 격차 보이는데?
아,
뭐지?
아, 이번 판 좀 운이 좋네. 아, 이 정도까지 생각 못 했는데.
얘 아까 일부러 막 그 달리기 이런 거 안 했나봐.
어. 무슨 소리야? 아, 져버렸네.
인정, 이거 뭔가 아닌 것 같죠? 그죠?
아, 씨. 아, 근데 이번 판 차비 잘했음. 실수가 한 번도 없었어, 차비가. 야.
그러면 우리 이제 한 번 남았잖아.
어. 어.
여기서 나까지 이번에 내가 이기면 이 대 이잖아. 둘 다 먹자.
왜? 왜 그렇게 되는 거지, 차비야?
<laughs> 이 대 이니까 무승부니까 둘 다 먹는 거지.
그래.
오케이.
어! 어허! 피하죠? 피하죠?
아, 맞았죠?
아이씨! 어? 흠, 흠, 흠.
어, 집중. 침착하게. 나만 먹을 순 없지?
아니야, 아직 남았어. 거의 다 왔다.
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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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! 어! 그렇지! <laughs> 나이스! 음, 나이스! 이거지! 아.
차비야?
응? 안 돼.
뭐가 안 돼. 나 아직 말도 안 했어.
<laughs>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뭔데? 들어는 볼게. 뭔데? 어떻게 뭐 협상 테이블 펼칠까?
한 판 더 해서 이기면은, 내가 이기면,
네가 이기면?
내가 이기면 킹뚜껑 먹고, 내가 지면 나도 볶음면 같이 먹을게.
어. 아, 그러니까 멋사가 이기면은 내가 킹뚜껑을 먹고 멋사가 지면 같이 불망 먹고?
그래.
그래? 좋아, 좋아.
그래. 아, 이거 못 먹어. 잠깐만, 잠깐만.
어, 난 좋아, <laughs> 난 좋아.
아니, 차비는, 차비가 지면, 아니, 차비가 지면은, 잠깐만, 잠깐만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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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Let's go!
차비가 지면은,
어. 내가 지면 내가 킹뚜껑을 먹고 네가 이기면 뭐, 무슨, 무슨 얘기지?
아니야, 우리 그냥 같이 염라 먹을까?
<laughs> 아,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하자.
아니면 소,
이긴 사람은 킹뚜껑 먹고 진 사람은 불망 먹기.
그래.
오케이.
어, 나 속이 너무 쓰려 지금.
<laughs> 아, 진짜?
어.
그러면 그럼 이렇게 하자. 내가 이기면 둘 다 킹뚜껑. 네가 이기면 나는 불망 먹고 너는 신라면 볶음면 먹자. 어때?
신라면 볶음면 간식이라고요? 아, 진짜 맵부심 미쳤다 진짜 다들. 어?
<laughs> 냠냐.
간다.
간다.
비가 오는구만.
우리 정장과 잘 어울리는구만. <laughs>
차비야?
야, 이거 미끄럽다, 맵이.
그렇네. 살짝 어려, 어려울 수밖에 없네, 맵이.
그니까. 어, 맵 개빡센데?
극한으로 차비가 보이지 않게 됐어.
우와, 맵 진짜 어려워. 꺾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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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꺾고. 그렇지. 헛. 끝. 아이, 봐줬네.
음, 맵이 어려웠다.
아이, 봐줬네. 아니, 아무리 생각해도 좀 이상하지 않아요, 님들?
아, 맵이 너무 어렵다.
어? 어?
오! 오!
우와!
<laughs> 아니, 뭐지?
아,
냠냠.
아,
짠. 출발!
엥?
아, 그니까요. 진짜 먹기 싫은가 봐.
먹고 싶겠니? 차비야, 너 같으면?
우와, 맵다.
네.
저건 당할 수 없지.
막.
목표를 포착했다.
어?
응, 먼저 갑니다.
날아갑니다. 붙어, 붙어, 붙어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<laughs>
어라? 어라? 아니! 세상에!
가자, 가자, 가자. 같이 먹자. 어? 와, 이걸 마지막에? 아니, 아니, 빨간 뚜껑 레전드.
우리 내기는 하지 말자.
<laughs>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?
어, 어, 우리 내기는 하지 말자.
무슨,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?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?